안녕하세요. 호랭몬 멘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인천신용보증재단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첫 번째 문항은 귀하가 성취한 일 중에 가장 자랑할 만한 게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이 문항은 가장 마지막에 쓰시는 거예요. 왜냐면 가장 자랑할 만한 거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소재를 자유롭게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문항을 먼저 쓰지 마시고요. 나중에 좀 이 번, 삼 번, 사 번 쫙 다 쓰시고 나서 어 근데 내가 아직 자소서에 못 썼는데 그래도 이 경험 꼭 말하고 싶은데 하는 게 하나쯤은 남아있겠죠. 그때 일 번 그거를 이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무랑 진짜로 밀접하게 관련된 분야에서의 성취가 있다고 하면은 적어주시면 가장 좋겠지만 사실은 이제 직무랑 연결된 성취 중에 내가 되게 자랑할 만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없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좀 여러분들이 꼭 직무적인 게 아니더라도 누가 들어도 아, 이거는 진짜로 좀 자랑할 만한 그런 성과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소재라면은 좀 자유롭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야 될 내용은요. 성취한 일 중에 가장 자랑스러운 게 무엇인지, 무엇이 그렇게 자랑스러웠는지, 그다음에 해당 성취를 이루기 위해 내가 어떻게 노력했는지와 구체적인 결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이제 맡은 일 또는 역할을 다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잖아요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뭔가 최선을 다해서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다? 이건 일반적이지 않죠. 그러니까 이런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을 할 때는요, 항상 이유가 중요합니다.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냐라는 동기부여 요소가 잡혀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거를 설명해주지 않고 아무튼 열심히 했습니다 이래버리면은요, 이거를 좀 듣는 입장에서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아, 이게 납득이 잘 안 되는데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유 꼭 신경 써서 작성해 주시고요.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했는지, 결과가 어땠고, 그 결과를 통해서 내가 되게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내가 뭔가 느낀 바, 얻은 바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런 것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삼 번 문항인데요. 이제 천자짜리 문항이 나왔죠. 지원 동기, 입사 후 목표, 인재상 뭐 이렇게 되게 많은 것들을 물어보고 있는데 일단 지원 동기라는 거는요, 여러분들이 그냥 왜 우리 회사 오고 싶어요? 왜 우리 회사 지원했어요? 요건 아니고요. 왜 하필 다양한 회사 중에 꼭 우리 회사냐입니다. 그리고 지원 동기라는 걸 그냥 이 회사가 너무 좋았고 막 이러이러한 거 하니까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시기보다는요, 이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게 좀 나한테 있어서 내 삶에 있어서는 좀 어떤 가치를 가진다 이런 느낌으로서 좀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나한테 주는 의미에 대해서 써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조금 더 지원 동기가 직관적으로 솔직하게 다가오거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로 입사 포부 같은 경우에는요, 사실 이게 물어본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은 이 지원자의 성장성이에요. 얘가 우리 회사에서 어떤 걸 목표로 삼고 어떻게 앞으로 커나갈 것인가를 보려고 하는 건데 사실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성장성보다는요, 두 번째 목적이 조금 더 큽니다. 우리 회사에 진짜 애정을 가지고 오래 다닐 친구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좀 하려고 하는 거죠.
아, 실제로 제가 면접관도 많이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지원 동기는 어떻게든 다들 준비해 오시거든요. 그러니까 지원 동기를 물어보면 그건 대답을 못 하시는 분 사실 거의 없어요. 근데 입사 목표가 뭐예요? 십 년 뒤에 어떤 거 하고 있을 것 같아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요, 이거는 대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로 그냥 여기 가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이걸 말을 못 해줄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지원자들은 좀 실제로 우리 회사에서 오래 일할 친구들이 아니라는 결론에 저희가 좀 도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떤 방식이든지 여러분들이 좀, 아, 저는 이 회사에서 좀 오래 일할 것입니다를 사업에 대한 애정이든 직무에 대한 애정이든 뭐가 됐든 좀 보여주시는 게 입사 후보의 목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인재상과 관련된 경험과 노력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사실 인재상이라는 건 이제 인재상을 먼저 좀 정하고 뭔가를 연결시키기보다는요, 그냥 내가 이제 가진 경험들 살펴보고 어 이거 써야겠다 싶은 거 그냥 쓰시면 되고, 인재상이랑은 자연스럽게 연결 정도만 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인재상에 너무 좀 몰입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 이렇게 이게 쓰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게 되게 중요한데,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거는 회사에 대한 로열티 질문이잖아요. 삼 번 전체가 천 문항짜리. 그래서 마지막에 아, 내가 이 회사의 애정을 가지고 오래오래 일하겠다라는 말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재단의 역할과 발전 방안에 대해 기술하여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사실 이런 문항들은요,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되게 멋있는 말 쓰려고 하다가 보통 많이 이렇게 좀 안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너가 삼 번이랑 비슷한 맥락이에요. 너가 진짜로 관심 있어? 너 이렇게 인천 사랑해? 너 지역경제 활성화 고민해봤어? 우린 뭘 해야 될까? 이거를 정말 솔직하게 알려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좋은 말, 멋있는 말, 보고서 있는 거 백 개 오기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여러분들이 좀 진짜 생각하는 인천의 지역경제가 어떤 문제가 있고, 이런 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노력을 좀 해야 되고, 그 과정에서 재단은 좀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, 이런 것들을 좀 잘 여러분들의 언어로 풀어내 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하는 공기업 취준생 정보 공유방이 있는데요. 좀 여러분들은 저한테 들어와서 뭐 자소서, 면접, 취업 준비 다양하게 물어보실 수 있고요. 전 실제로 면접관과 자소서 평가위원 둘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좀 라이브한 살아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여 방법은 오픈 카톡방에 호랭몬 검색하신 다음에 참여코드 칠팔사 누르고 오시거나요. 아니면 강의 게시글 하단에 제가 오카방 링크를 달아드릴 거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멘토 호랭몬이었고요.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여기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